오늘은 또 오늘만큼 되돌아가. 정지윤. 어둠은 어디에서 태어나 오는 걸까? 한순간 지저귀던 새들이 사라진다. 저 너머 숨죽인 그림자들 어디론가 빨려가고 숲속의 요양원이 서늘하게 굳어간다. 그 많던 기억들을 어디에 심었는지 어두운 시간의 벽에서 곰팡이 피어나고 당신은 누구신지 오늘이 며칠인지 오늘은 또 오늘만큼 낯설게 되돌아가 어둠을 수선하느라 밤을 새우는 기억의 숲.
오!